안녕하세요. 포인트 국제특허 법률사무소 김영식 변리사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특허, 등록 특허 공고를 보면은 흔히 보이는 이 특허권자하고 발명자에 대해서 법적인 의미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이 특허 공고를 보면은 예를 들어서 특허권자도 있고 발명자도 있고 그럽니다. 그리고 뭐 밑에 대리인이야 뭐 일반적으로 대리한 변리사니까 상관없는데 이 둘의 차이가 뭔지가 제일 궁금할 수 있거든요. 요 차이점을 제가 설명드리기 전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건축에 대한 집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를 들어 이게 제가 이, 이 건물을 지으려고 그럽니다. 그러면 이 건물을 지으려고 그러면 제가 지을 수는 없잖아요. 저도 건축사 사무소에다가 의뢰해가지고 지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제가 예를 들어서 포인트 건축사 사무소에 이걸 의뢰를 했습니다. 그러면 포인트 그 건축사 사무소는 저한테 대금을 받고 돈을 받고 이 건물을 다 져, 져줄 겁니다. 그리고 나서 나중에 잔금을 받고 나서 실제 이 집에 등기를 할 때는 포인트 국제특허, 포인트 건축사가 이 건물의 주인이 아니라 제가 건물의 주인으로 등기를 하게 되거든요. 즉 건물을 실제 지은 거는 포인트 건축사무소에서 지었지만 건축사무소는 돈을 받고 실제 등기를 할 때는 제 이름으로 해서 이 건물은 제 건물 소유가 되는 것입니다. 요 원리가 특허에도 거의 그대로 적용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지금 이 발명자에 해당되는 분들은 건축사 사무소입니다. 그리고 이 특허권자는 실, 아까 제가 등기를 한 저에 해당되는 것입니다. 즉 실제 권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 특허권자에 해당되는 사람이 권리를 가지고 있는 거고, 이 밑에 있는 발명자들은 어떠한 권리도 가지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. 다만 이 발명자들은 이 권리자로부터 어떤 보상을 받을 권리가 생기는 것입니다. 그 보상을 얼마를 받고 뭐 그거는 회사 내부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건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는 곤란하고요. 어쨌든 이 발명자들은 이름만 올라가고 가 있다 뿐이지 어떠한 권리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. 우리가 건물 밑에 보면은 그 밑에 건물을 누가 지었다고 디딤돌 같은 거 만들어 놓잖아요. 근데 거기에 이름이 들어갔다고 해서 그 건물에 대한 권리를 갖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지금 이 이름은, 이름이 들어간 건 일종의 명예직입니다. 아무 권한이 없는 일종의 명예직인 거고, 실제 모든 권한은 이 유니테크라고 회사가 갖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생각하실 경우 특허권자는 등기, 부동산하면 등기권자고 이 밑에 자는 건축사 사무소에 해당되는 것입니다.
실제 제가 예전에 상담받을 경우 그 어려우신 발명가가 있었는데 이분이 투자를 유치했습니다. 근데 투자를 유치하는 과정에서 출원을 갖다가 다른 그 투자자가 알고 있는 특허사무소에 가서 하면서 이름을 갖다가 이 발명자의 그 제가 알고 있으신 분이 실제 들어갔습니다. 근데 이 특허권자는 투자자가 자기 이름만 집어넣습니다. 근데 실제적으로 권리를 다 뺏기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여러분도 이런 향으로 투자를 받는다든지 어떤 특허 서류를 보고 있다 그럴 경우 제일 중요한 거는 특허 서류에 내 이름이 들어갔다가 아닙니다. 특허권자의 내 이름이 들어갔냐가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. 법률적으로 어떤 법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들은 이 부분에 자기 이름 들어갔다고 만족할 수 있는데 절대로 그런 오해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앞으로 소중한 내 권리를 잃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서로서로 조심합시다. 감사합니다.